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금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총선을 앞두고 총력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지역은 누가 뭐래도 이 이재명 대표의 지역구인 인천 계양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의 맹추격이 정말 무섭습니다. 자, 방금 전 엠비엔이 충격적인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원희룡 대표, 원희룡 후보가 지금 치고 올라와서 이재명 대표와 오차 범위 내 접전을 벌이고 있다는 여론조사가 방금 전 나왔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재명의 지역구 인천 계양을에 또 한 명의 이재명 저승사자가 출격했습니다. 문재인 구속을 외치며 양산사저에서 집회를 벌리다 구속 기소됐다가 지금 보석으로 나온 유튜버 안정권 씨입니다. 안정권 씨가 인천 계양을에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자, 이재명의 지지율 십 퍼센트를 뺏어오겠다는 게 안정권 씨의 포부입니다. 자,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이 인천 계양을 출마를 선언하고 자유통일당 후보로서 이재명을 공격하며 상당히 치명상을 입혔다는 분석입니다. 자, 유동규 씨는 이제 재판을 받기 위해서 후보에서는 사퇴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윤, 원희룡 후보를 돕겠다고 했습니다. 안정권 유튜버도 아마 마지막까지 이재명을 괴롭히다가 출마를 포기할지도 모릅니다. 어쨌건 안정권 씨는 왜 인천 계양을에 출마했을까요? 자, 원희룡 후보는 방금 전 입장문을 내면서 지금 이재명 대표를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이 이재명과 원희룡의 대결, 정말 다 떠나서 원희룡의 대단한 희생, 이재명은 지금 전국 지원 유세를 하면서도 인천 계양을이 눈에 밟힐 겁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국적 관심지역입니다. 인천 계양을 이재명, 원희룡 두 후보 간의 오차범위 내 접전을 벌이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매일경제 엠비엔이 여론조사 업체 넥스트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십칠, 십팔 일 이틀 동안 이 여론조사를 한 결과 이 이재명 대표의 지지도는 사십팔 퍼센트, 원희룡 전 장관 사십삼 퍼센트, 오 퍼센트포인트 앞섰습니다. 한 달 전 실시한 여론조사, 각종 여론조사에서는 두 자릿수, 오차범위 밖에서 이재명이 크게 이기는 조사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정말 원희룡의 맹추격이 무섭습니다. 자, 이번 조사는 이 원희룡 전 장관이 얼마나 얼마나 치고 올라왔는지를 여실히 드러내주는 그런 조사입니다. 자, 인천 계양을의 남녀 유권자 십팔 세 이상 오백일 명을 대상으로 이 이틀 동안 실시됐던 여론조사입니다. 자, 아무튼 지금 이렇게 무섭게 원희룡이 치고 올라오는 가운데 안정권이 이곳에 정식 출마를 선언하면서 인천 계양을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로 활동하는 이 벨라도 대표 안정권 씨, 이재명 잡으러 인천 계양을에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선관위에 따르면 안정권 씨는 어제 인천 계양을 선거구 총선 후보로 선관위에 등록했습니다. 자, 유튜브 안정권 씨는 무소속 후보자 추천서 오백 장을 받느라 저번 주 토요일부터 어제까지 연설을 미친 듯이 했다. 이재명의 십 퍼센트를 뺏어오겠다고 말했습니다. 자, 안정권 씨는 문재인 전 대통령의 퇴임 직후 경남 양산시 사저인근에서 차량 확성기로 문재인 구속, 싹 다 구속을 외치다가 욕설을 한 혐의 등으로 이천이십이 년 구속 기소됐습니다. 지난해 팔월 보석으로 석방돼 지금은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무소속으로 출마한 안정권 씨는 주요 경력으로 유권의 눈 대표이사 역임, 민주노총 해체 추진위원회 사무총장 재직을 꼽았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 팔월 배임수재로 징역 팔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은 등 이 전과는 있습니다. 그런데 뭐 지금은 조국도, 어? 또 뭐 이 민주당의 여러 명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들도 지금 다 출마한 거 아닙니까? 황운하는 일 심에서 징역 삼 년형을 받지 않았습니까? 자, 이런 가운데 안정권 씨의 출마 지금 상당히 이 귀추가 주목됩니다. 자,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도 이재명 당선을 막겠다며 계양을 출마를 선언하고 활발한 선거운동을 했습니다. 최근 포기 의사를 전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명이 도와주기 때문에 원희룡의 이번 이 계양을 전투는 정말 눈길을 끕니다. 자, 원희룡 전 장관, 이재명 대표부터 그 후보들까지 성폭력 변호 전문정당이라고 이 오늘 페이스북에 썼습니다. 모녀를 살인한 조카의 범죄를 데이트 폭력이라 하는데 이라고 하는 이재명 대표에 이어 그 측근 이건태 씨는 청소년을 강제로 추행한 범죄자와 성매매 알선업자, 여성신체 불법 촬영 범죄자의 변호에도 적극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아무튼 지금 원희룡 전 장관 초인적인 힘으로 이천수 선수의 도움을 받아서 인천 계양을 누비고 다니고 있습니다. 정말 이번 선거 원희룡 전 장관만큼은 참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국민의힘이 총선에서 승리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